안녕하십니까. 꿈꾸는 농부입니다. 오늘은 비닐하우스에 겨울을 지낸 상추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1월 말쯤에 비닐하우스에 상추씨를 뿌려서 겨울 내내 잘 따먹었습니다. 영하 5, 6도 이렇게 내려갈 때는 제가 가지고 있는 비닐하우스는 홀겹이기 때문에 별도로 부직포를 밤에는 씌워 놓고 또 낮에는 또 벗겨 놓고 이렇게 하면 겨우 내내 홀겹의 비닐하우스에 그 난방시설을 하지 않아도 겨울 내내 싱싱한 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이 상추를 또 봄에 계속 먹어야 되니까 1월 말에 요 옆에 보시면 또 상추씨를 뿌렸습니다. 지금 그냥 노지에 상추씨를 뿌리게 되면 거의 안 납니다. 또 홀겹 비닐하우스에서도 1월 말에 아직 밤에는 영하로 내려가잖아요. 그래서 상추씨를 뿌리면 상추씨가 잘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상추씨를 뿌리고 물을 흠뻑 주고 또 비닐을, 흰색 비닐을 한 벌 더 씌워 주었습니다. 비닐하우스지만은 밤 되면 기온이 영하 3, 4도, 5, 6도 이렇게 내려가면 굉장히 이 상추가 싹을 틔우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얇은 비닐을 또 이렇게 씨앗을 뿌려놓고 뿌려 놓았습니다. 그래서 한 일주일쯤 지났는데 굉장히 잘 났습니다. 발화율이 거의 뭐 99%, 100%에 가깝도록 지금 발화가 된 것 같습니다. 이것을 조금 키워서 이렇게 옮겨서 심게 되면 아마 여름까지 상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닐하우스 홀겹인 분들은 밤에 기온이 영하로 내려갈 경우에는 꼭 흰색 비닐을 씨앗을 뿌려놓고 흰색 비닐을 꼭 씌우게 된다면 발화율도 높일 수 있고 또 걱정을 또 냉해도 막을 수 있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조금 이렇게 손톱 마디보다 한 두 마디쯤 이렇게 자라면 이렇게 밭을 거름도 주고 일구어서 옮겨 심으면 거의 뭐 5, 6월까지 상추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비닐하우스 한 겹으로 되어 있는 비닐하우스에서 치커리 가장 많이 먹는 상추는 어떻게 키워야 될까? 특히 1월 말에 씨를 뿌린다면 발화가 될까 안 될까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꼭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비닐하우스 아니지만은 비닐을, 흰색 비닐을 한 번 더 씌워 놓으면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발화율이 100%에 가깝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비닐하우스 안에 겨울에도 싱싱한 상추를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한 주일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꿈꾸는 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